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만료 뒤에는 코인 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수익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어마무시한 거래량터트려주면서 계속 상승폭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펌핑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 다시 한번 좀 조정을 주고 상승 나올 것이냐 이런 부분들 굉장히 쭉 고민이 많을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히 말씀드수 있는 거는 아직까지 추가적인 펌핑 시작도 안 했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 챙겨 할수 있는지 그래서 신규 매수 타이밍부터 최대 목표가까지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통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알트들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의 심리적 상승 추세가 유효해야만 동반 상승할 수가 있는데 가장 좋은 흐름은 현재 가격대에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비트코인의 도미넌스 수치가 60%에서 70%대로 유지해 줘야지만 알트들의 세력들이 추가 펌핑을 통한 상승을 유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이벤트 중에 하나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우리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만 인생 역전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정보라든가 흐름을 알고 지지와 저항 구간만 잘 지켜 주면서 맥점을 잡는다면 어마무시한 수익을 갖고 갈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현재 현물 ETF가 승인되면서 비트코인이 금이나 미국 국채를 뛰어넘는 수준이 될 것이다라고 예측하고 있는데 현재 미국 퇴진연금 시장의 자금도 비트코인 현물 ETF 시장으로 흘러들어 갈수 있다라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어서 시장 규모는 퇴직연금 자산인 800달러 가까이 현물 ETF 시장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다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중국의 경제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해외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중국 현지인들도 자국 내 경제 활동에 많은 제약에 따르고 내수부진으로 인한 중국 내 자금을 가지고 다른 나라로 움직이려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중국 정부는 자국인이 이민을 위해 많은 금액의 위안화를 달러로 바꾸려고 하는 시도를 원칙적으로 막음으로써 실질적으로 중국 내 암호화폐 거래소는 폐사가 되었지만 다른 해외 거래소를 통한 암호화폐 매입과 중국 탈출을 계기로 대량의 매수세 유입이 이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인생 역전의 기회는 성큼 더 가까이 다 갔다라는 것이죠. 자, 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100% 무료로 공유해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안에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한 박자가 모두 다 적혀있다라는 것이고 코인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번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6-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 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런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겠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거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냐 하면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거고 여러분들에게 다 기회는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께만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하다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 천주는 세이였었습니다. 무료 천주 공개 들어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해 보신 번호 0 1 0 8 3 6 5 7 8 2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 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12월 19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이를 추천해 드려서 350원 이하로 추천드렸고 100% 급등했습니다. 11월 달에 제로엑스, 12월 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세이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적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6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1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100% 모르니까요. 11월에 제로엑스, 12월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은 1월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승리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